연체금이요? 아, 이번 달 말까지요? 알겠습니다. 네. 난 한때 잘 나가던 영화 시나리오 작가였지만 이젠 신용불량자가 될 처지에 놓여있다. 이번 영화가 망하지 않았었다면 좋았을. 아, 아니야. 아직 영화관에서 상영 중인데 내 스스로 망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아, 어디 댓글 좀 찾아볼까? 킥보드왕 김날쌤.
이 영화 안 본 눈 삽니다.
우리 아이가 영화를 보고 킥보드 왕이 되겠다네요. 자식 농사 망한 듯.
일제강점기에 전동 킥보드가 말이 되나요?
시나리오 작가가 취한 상태로 대본 썼다는 게 학계의 정설.
어벤져스는 예고편 조회수만 삼백오십만인데 우리 영화는 영화관에서 고작 십칠만 명밖에 안 보다니. <laughs> 어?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 서울지방경찰청, 아, 아니 경찰청, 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니? 서울지방경찰청 경제범죄수사팀 김일진 경사입니다. 김철수 씨 되시죠?
하, 보이스피싱인가? 연기 더럽게 못하네. 아, 예, 그런데요?
아, 그 우리가 금융사기범을 검거하는 과정에서 김철수 씨의 통장이 사용된 것을 발견했는데요.
어디 통장인데요?
에?
아, 그니까 통장이 어디 은행이냐고요?
그, 그게
이봐야, 보이스피싱으로 돈을 벌려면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시나리오를 미리 써놨어야지.
어, 돌발 상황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은행이 토마토은행이고 그 다음이 고드은행이니까 일단 토마토은행이라고 말을 해보는 거야. 아니라고 하면 아, 토마토은행이 아니라 고드은행이네요 라고 하면 되는 거지.
이야, 김철수 씨 똑똑하네.
야, 너 무슨 전화를 그렇게 오래 해? 사기 못 칠 거면 빨리 끊어.
아, 사장님, 이 사람 이거 엄청 똑똑한데요. 나를 도와주고 있어.
뭐? 전화 바꿔봐. 야, 너 누구야?
에? 저 김철수인데요?
니, 내 누군지 아니?
어, 모르죠.
나 짱센이야. 너 지금 혼자 있니?
어, 어, 네, 혼자 있긴 한데.
거기서 딱 기다려.
에? 누굴 기다려요? 어? 어? 당신들 누구야? 왜, 왜 이래요? 어? 어, 아! 그니까 저보고 보이스피싱 시나리오를 써달라 이 말이에요?
그래, 요즘 사람들이 똑똑해져서 보통 시나리오엔 안 속는다 이거야. 저 멍청한 놈은 오히려 백만 원이나 사기당했어.
저 스카우트 제의는 감사한데 저는 영화 시나리오 작가입니다. 돈 벌려고 범죄를 저지를 순 없...
일억.
응? 일억이면 연체된 카드값을 다 갚고도 노랑통장에서 순살치즈 뿌링클을 한 달 내내 사 먹을 수 있어. 아무리 그래도 제가 겨우 일억에 사기를 칠 사람은...
시나리오당 일억. 일단 시나리오 열 개만 써보고 괜찮으면 열 개 더.
여기 이 빈자리에서 작업 시작하면 되죠? 제가 제 노트북으로 작업해야 속도가 잘 나오거든요. 집에서 노트북이랑 간단한 세면도구만 챙겨오겠습니다. 그렇게 난 짱센 조직의 보이스피싱 시나리오 담당이 되어 성별, 나이, 직업에 최적화된 시나리오들을 써냈다.
여보세요.
김춘삼 씨 되시죠? 여기 아나파 병원입니다. 건강검진 결과 수술을 받으셔야 할 것 같은데 수술 비용은 선불로.
여보세요? 이미연 학생 맞죠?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되셨어요. 컴퓨터를 보내드릴 건데 부가세랑 택배비를 본인이 직접.
자, 이번 달 우수사원은 우리 김 작가.
김철수! 김철수!
자, 와서 한마디 해.
어, 저는 여러분이 차려놓은 식탁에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 이런 과분한 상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더 창의적인 시나리오로 사람들을 등쳐먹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철수! 김철수!
저 사람은 누굽니까?
김철수라고 원래 영화 시나리오 작가인데 나랑 통화하다가 스카우트했지. <laughs> 덕분에 나도 영업 담당에서 아예 스카우트 담당으로 바뀐 거고. 근데 넌 원래 하던 일이 뭐라고?
저는 공무원이요.
이야, 공무원 출신이면 컴퓨터 잘 다루겠네.
아, 딱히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주로 현장 업무를 뛰던 공무원이라.
현장?
예, 범죄 현장.
어?
체포조 투입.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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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경찰, 경찰! 이천십팔 년 보이스피싱을 주제로 한 영화 시나리오를 쓰던 강모 씨. 그는 영화 시나리오를 쓰기 위해 중국 보이스피싱 조직을 취재하던 도중
취재는 그만하고 우리랑 같이 일이나 합시다.
라는 스카우트 제의에 홀라당 넘어가 버렸고 보이스피싱을 도와 무려 십억 원이나 되는 돈을 가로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조직 일당들이 검거되며 강씨 역시 체포되었고 결국 영화 제작자에서 범죄자로 전락하게 되었죠. 범죄 영화 시나리오를 쓰다가 진짜 범죄자가 되다니, 이거 참. 지금까지 전설의 보이스피싱이었습니다.